나의 이름은 바퀴벌레. 나도 자세히 보면 조금은 귀엽다. 그런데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 엄청 소리를 지르며 우리를 죽였다. 우리는 그저 안 치운 음식 쪼가리를 먹을 뿐인데 말이다. 소리를 지르며 에프킬라를 쏴댔고 나는 여러 명의 친구들을 잃었다. 그렇게 우리 아버지가 죽었던 날 나는 결심했다. 우리 아버지의 한을 풀어주리라. 그 인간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리라. 집주인이 드라마를 보고 있을 때 나는 친구들을 불러 모았고 그가 바퀴벌레를 봤을 때 기겁하며 쓰러졌다. 그 뒤로 한 달여간을 집에 들어오지 않았고 나는 바퀴벌레 군단을 소집했다. 인간들을 내버려두지 않으리라. 결국 그는 이사갔고 새로운 사람이 왔다. 우리는 숨어서 그의 행보를 지켜보기로 했다. 아주 나이스. 알을 한번 까볼까? 알을 한번 까볼까? 우리는 알을 깠고 새로 이사온 주인을 괴롭혔다. 그러나 주인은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세스코를 부르는 것이었다. 바퀴 박멸엔 세스코. 그래서 우리는 점점 사라져갔다. 바퀴벌레 진짜 싫어. 세스코 덕분에 살았네. 나도 바들바들 거리는 상태가 되었다. 세스코 못 이기겠군. 마지막 힘을 내보자. 나는 있는 힘껏 몇 마리의 아기를 낳았다. 미니미 귀여운 자식들을 낳고 그 존재들에게 일러주었다. 이젠 너희가 마지막 희망이다. 끝까지 살아남아라. 난 결국 사망했다. 나의 자식들은 있는 힘껏 종족을 늘려왔다. 이제 이 주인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이 주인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은근한 공포심을 유발하기로 했다. 또 세스코를 부를 수도 있으니 우리도 나름 신중히 행동했다. 자고 있을 때 귀 옆에 지나다니기, 벽면 줄줄이 기어가기, 작게 사사삭 소리내기. 한 번은 주인이 불을 켜서 들킬 뻔했지만 우리는 잽싸게 벽 뒤에 숨었다. 아씨, 뭔가 기분 나빠. 그러나 민첩하지 못한 바퀴벌레 한 마리가 주인의 눈에 띄었고 지금 저기 종이컵 안에 갇혀있다. 파파파파팍 꺼내줘. 아, 징그러워. 세스코 바퀴 박멸 된다더니 왜 아직 있는 거야? 주인이 계속 키보드를 타이핑하는 소리가 들렸다. 아마도 우리를 박멸할 방법을 모색 중인 것 같았다.
일단 후퇴한다. 지금은 너무 위험하다. 상남자 맨손으로 바퀴 처치? 이게 뭐야? 주인은 맨손으로 바퀴를 다 때려치워버린다는 상남자를 불렀다. 그리고는 곳곳을 수색해서 바퀴들을 탁탁 때려 죽였다. 바퀴들은 다들 온몸을 바들바들 떨며 긴장 상태였다. 그렇게 수많은 바퀴 친구들은 다리와 머리가 뜯긴 채로 바닥에 죽어 있었다. 으아, 너무 감사하긴 한데 갈 때 이 바퀴 잔해들 다 치우고 가세요. 알겠습니다. 탁탁탁탁탁탁탁. 들키면 끝장이야. 아직 살아있는 바퀴들은 자신의 몸을 간신히 숨기고 있었다. 들키면 끝장이야. 아직 살아남은 바퀴들은 자신의 몸을 간신히 숨기고 있었다. 그렇게 수많은 바퀴 친구들은 몸통이 뜯긴 채로 바닥에 나뒹굴고 있었다. 너만큼은 끝까지 살아남아. 털썩. 주인은 상남자를 향해 징그럽다며 빨리 치우라고 소리쳤다. 상남자는 휴지로 바퀴 친구들을 쓸어 담아 봉투에 담았다. 혹시나 또 바퀴벌레가 나온다면 불러주십시오. 당분간 일주일은 추가로 나올 시 무료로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상남자는 문으로 향했다. 나는 안심을 하며 숨을 내쉬는데 그때 그 상남자가 내가 있는 쪽으로 뛰어왔다. 난 숨이 멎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상남자는 휘적휘적 침대 안쪽으로 손을 뻗었다. 난 손끝에 내 몸이 닿을까 노심초사하며 없는 배를 쫄랐다. 다행히도 상남자는 나를 찾지 못했고 바깥으로 나갔다. 주인은 상남자가 바닥을 치우고 갔음에도 찝찝했는지 계속 바닥을 닦아댔다. 친구들도 다 잃었는데 우리를 더럽게 취급하는 주인에게 엄청난 분노가 느껴졌다. 이젠 더 이상 동족을 늘릴 수 없는 상황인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복수는 주인이 자고 있을 때 귓속으로 들어가기. 오늘 밤에 잠들면 바로 실행할 것이다. 그건 나에게도 위험한 일이지만 주인을 가만둘 수가 없다. 홀로 남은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복수는 주인이 자고 있을 때 귓속으로 들어가기. 오늘 밤에 잠들면 바로 실행할 것이다. 그건 나에게도 위험한 일이지만 주인을 가만둘 수가 없다. 그런데 주인이 눈치라도 챈 건지 오늘은 귓속에 뭔가를 끼고 있었다. 인간들의 용어로는 에어팟이라고 했던 것 같기도 하다. 아까 빠르게 들어가다가 딱딱한 표면에 부딪혀서 다리 하나가 뜯겼다. 굉장히 분한 기분이 들었다. 다음날 주인의 귀에 아무것도 꽂혀있지 않은 것을 확인했고 난 귓속으로 들어갔다. 들어가는 길은 생각보다 아늑했다. 주인은 깨는 듯 싶더니 몸만 살짝 뒤척이고 다시 잠을 잤다. 난 주인을 깨우려고 귓속에서 타사닥 타사사닥 격렬하게 몸을 흔들었다. 주인이 스맨파 보는 걸 봤었는데 귓속에서 댄스를 춰댔다. 그제서야 주인은 귀를 털어대며 일어났다. 아 뭐야, 귓속에 벌레 들어갔나? 씨. 내가 더 격렬히 자극을 주자 주인은 소리를 질렀다. 갑자기 잠잠해지더니 무언가 타자치는 소리가 들렸고 이내 영상이 틀어졌다. 벌레 귀에 들어갔을 때 대처법 같은 영상을 보는 듯했다.
위기탈출 넘버원. 바퀴벌레가 들어갔을 경우 귀에 절대로 불빛을 비춰선 안 됩니다. 바퀴벌레는 어두움을 좋아해서 더 깊숙이 들어간답니다. 올리브 오일을 넣어보세요. 그럼 귀 속에서 벌레가 익사해서 죽을 것이며 안쪽 표면도 부드럽게 보호해줄 거예요. 주인은 마지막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타다닥 어딘가로 튀어갔다. 그리고 이내 귀 속에는 굉장히 기분 나쁜 액체가 들어왔다. 굉장히 미끌거렸고 꿀렁꿀렁 난 숨을 쉴 수가 없었다. 주인은 귀를 바닥에 향한 채로 계속 털어댔다. 내 몸은 점점 미끄덩거리며 귀 아래로 떨어져 갔다. 결국 내 몸은 오일에 젖은 채로 바닥에 툭 떨어졌다. 온몸은 바들바들거렸고 오일이 내 숨통을 조여왔다. 예상치는 못했지만 젖잘싸 덜썩. 내가 바퀴벌레 이야기를 만든 이유. 자취방을 보러 갔었다. 남자 두 명이 살고 있는 집이었는데 내부 공간도 꽤 널찍하고 공간도 나름 깨끗해 보였다. 난 대충 둘러보고 바로 계약을 해야겠다고 생각했다. 근데 그때 집에 있던 남자 두 명은 나와 우리 엄마, 주인 아주머니와 시선을 마주치지 않았다. 한 명은 게임을 하며 컴퓨터 앞에 있었고 한 명은 쭈뼛거리며 땅을 보며 서 있었다. 그땐 왜 그러지? 했는데 자취방에 처음 입주한 그날 난 그 이유를 알게 되었다. 입주한 첫날 나는 방바닥을 지나가는 바퀴벌레를 보았다. 그 뒤로도 수차례 바퀴벌레를 보았고 어느 날은 새끼 바퀴벌레가 줄줄이 기어가는 것도 봤다. 또 어느 날은 작은 벌레들이 온 바닥에 깔려있는 것을 보고 난 그날 경악을 금치 못했다. 난 한동안 바퀴벌레 때문에 괴로워했다. 주인 아주머니에게 집에 바퀴벌레가 많다고 하니 바퀴벌레 스프레이를 가져다 주시며 말씀하셨다. 귀하게 자랐나 보네. 바퀴벌레 무서운 거 아니야. 네? 무섭기도 하지만 더러워서 그런 건데요? 그러나 나는 이곳에 이 년을 계약했기에 바퀴벌레와 조금은 친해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바퀴벌레 사진을 검색했다. 그리고 인터넷에 올라온 모든 사진을 정독했다. 직접 바퀴벌레 모형도 만들어봤다. 벽에다가 바퀴벌레 모형을 인테리어 소품처럼 올려놨는데 우리 집에 놀러온 사람이 이딴 걸 왜 해놓냐고 경악했다. 그렇게 난 점점 바퀴벌레에게 익숙해졌고 바퀴벌레가 보여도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었다. 그리고 바퀴벌레 입장에서 스토리를 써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다. 그런데 바퀴벌레야, 이제 우리 집에서 좀 나가줄래?